서점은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좀 옛날부터 오래 하셨고요. 한 보수동만 하면 어머니 아버지가 한 20년 가까이 된 것 같고요. 보수동 말고도 옛날에도 서점 하셨거든요. 제가 한 지는 한 4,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하는 책 분야는 틀린데 이제 아버지 어머니 하셨기 때문에 내가 조금 시작할 때 도움 많이 받았죠. 정확하게 한 4, 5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빨간모자 책방 삼촌이라고 항상 캐릭터가 다 빨간색이에요. 찾기가 쉬워요. 항상 빨간 모자만 쓰고 있어요. 출근하면. 지금 뭐 유아부터 초등학생 요 사이가 제일 많아요. 보통 초등학생이면 지금 보이는 거 이거 엄청 좋아하고요. 마법천자문 이런 거. 근데 이게 깨끗하잖아요. 새 책 같잖아요. 이런 게 잘 들어와요. 저렴하게. 그래서 보수동 책방 골목에 애들 책 사러 와도 되게 퀄리티 좋은 거를 싸게 살 수 있어요. 이것도 잘 가고 이런 것도 초등학생 좋아하고. 주로 근데 애들이 좀 글보다는 조금 만화를 좋아하죠. 어머니들은 그나마 만화지만 학습 만화 그런 건 사주는 거죠. 도움이 되니까. 진짜 진짜 잘 돼 있어요. 안에 읽어보시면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요거 택배 보내주세요 하면 택배 보내줘요. 택배는 뭐 공짜로 해줄 때도 있고요. 택배도 제가 보내면 좀 싸요. 택배 회사랑 연계돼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아요. 책방 골목이 진짜 이 골목만 여기 골목을 잘 모르는데 이 골목만 해도 이 젊은 사장님들이 많이 오셨어요. 젊은 사장님들이 이제 여기 골목에도 사장을 해서 커피숍도 하고 케이크도 하고 여기 독립책방도 생겼고 조금 예전부터 오래 하시는 분 어르신들도 있지만 이렇게 젊은 사람들 하기 때문에 책방 골목이 뭐 예전에 뭐 어떻게 뭐 무너진다든지 회사가 있었거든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이렇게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기사를 내가 왜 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진짜 제대로 인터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다 몇 군데만 돌아보고 뭐 그렇게 내는 거는 열심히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기운을 떨어지게 하는 말들이기 때문에 다시 인터뷰 와가지고 책방골목이 살아나고 있다, 젊은 사장님들이 이렇게 많다, 그런 걸 내주셔야지. 그래서 제가 좋은 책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소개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가 막 계속 좋은 책 소개시켜주고 막 앉아서 읽어보라 하고 그래요. 그러면 읽어보고 진짜 가도 돼요. 이제 애들 손님들 앉으라고 이 의자가 조금 나름 보구자예요, 보구자. 책을 안 사더라도 여기 한번 안고 가라 그러거든요. 근데 아 진짜 안고 가서 전화 오신 분도 있어요. 아 삼촌 일이 잘 풀린다. 어찌된 일이고. 갈 때 삼촌 다음에 올게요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
여기가 전집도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도 많이 팔고.
느낌이잖아요. 이런 게 되게 싸요.
근데 이거
그거를 잘 몰라요. 가서 요렇게 명함 만들었거든요.
아,
요거 딱 캡처해서 오시면은 또 저렴하게 더 깎아줍니다.
다 쿠폰이네요. 야.
쿠폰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.
사장님 너무 똑같이 생기셨다. 이거 누가 그려주신 거예요? <laughs>
제 <laughs> 아는 카페 하는 사장님이 요런 거 좀 하시는데 진짜 똑같아요.
빨간모자 책방삼촌 010 삐삐로 연락해주시면 됩니다.
네네.
혹시 봐도 돼요?
여기 의자 항상 이렇게 의자가 있거든요. 앉아서 편안하게 보고 가셔도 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양도 너무 귀엽네요.
네.
한 권 주세요.
그거 2,000원입니다.
네? 이게 2,000원이라고요?
네.
잠깐만, 아, 이거 대형 서점 가면 이거 너무 비싸게 팔던데.
그리고 또 불러도 또 깎아달라 하면 깎아줍니다.
깎아주세요.
1,500원 하세요.
사랑합니다.